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지난 오월 출범한 사용후 핵연료 관리 정책재검토위원회가 경주에서 첫 간담회를 갖고 의견 수렴 절차에 나섰습니다. 간담회에선 원전 내 임시 저장시설 확충 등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고, 위원회는 지역 의견 수렴을 위한 지역 실행기구를 하반기에 구성할 예정입니다. 임재국 기자입니다.
사용후 핵연료 재검토위원회가 출범한 지 넉 달 만에 처음으로 경주에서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당초 지역 주민들을 배제한 채 위원회를 구성해 반발이 컸고 간담회에서도 지역의 특수성을 감안해야 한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중립적으로 공정하게 하겠다는 의도로 그렇게 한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만은 실질적으로는 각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지역 의견이 충분히 수렴되고 반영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저희들은 별도로, 예. 별도로 이제 원전 소재 지역 주민을 위주로 해서 별도로 지역 공론화가 따로 분리해서 공론화가 진행되어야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지역 반발에 대해 재검토위원회는 경주와 울진, 기장 등 원전 다섯 개 지역별로 의견 수렴을 위한 지역 실행기구를 별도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에 있는 특히 임시 저장시설 확충 문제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왔고, 또 그를 위한 지역 실행기구를 구성하면 그 실행기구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어, 수렴하고자 합니다.
지역 주민 등 열 명 이내로 구성되는 지역 실행기구는 주민 설명회와 토론회, 여론조사를 통해 지역 의견을 만들어 재검토위원회에 제출합니다.
의견 수렴 전문가 한 분, 그다음에 어, 지자체 담당 국장님 한 분, 그다음에 저희 시 같은 경우는 시의회를 대표로 해서 당연직으로 원전특위 위원장님이 들어가시고 그 외에는 지역 주민 대표로 해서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한편 재검토위원회는 원전 지역별로 지역 실행기구가 만들어지면 협의체를 구성하고 여론조사 기관을 선정해 오는 시월부터 지역 의견 수렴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실행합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어제 영덕군 축산면의 한 오징어 가공업체에서 발생한 질식사고로 병원 치료를 받던 태국인 서른세 살 D씨가 오늘 오전 한 시쯤 숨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사고로 숨진 외국인 노동자는 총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들은 어제 오후 두 시쯤 청소 작업을 위해 지하 탱크로 들어갔다 유독가스에 질식했는데 한 명이 먼저 들어갔다 쓰러졌고 나머지 세 명이 동료를 구하려다가 함께 변을 당했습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사업주를 상대로 안전규정 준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항시 대잠동 중앙하이츠 주민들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양학공원 아파트 건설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시설은 과도한 국민 재산권 침해로 천구백구십구 년 헌법 불합치 판결 이후 이십 년간 포항시가 녹지 보존을 위한 예산 확보나 대책이 없었고 미분양 관리 대상지인 포항의 도시숲을 훼손해가면서 아파트를 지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포항시는 구십사만 제곱미터인 양학공원은 보상비만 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돼 공공토지 비축 제도로도 감당하기 어려운 실정이라며 기존 아파트와 조망권이나 일조권 이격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포스코 노동조합은 기본급 이 퍼센트 인상 등을 담은 이천십구 년 임금 및 단체 협상 잠정 합의안에 대해 조합원 찬반 투표를 실시해 팔십육 점 일 퍼센트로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 노사는 국내외 경제 상황 악화를 감안해 예년보다 낮은 수준에서 기본급 인상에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금속노조 포스코지회는 성명서를 내고 대표노조인 한국노총 노조가 밀실 합의를 통해 일방적인 결과를 도출한 뒤 금속노조 조합원은 찬반 투표에서 배제하는 등 공정 대표 의무를 위반했다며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시 황남동 행정복지센터가 관광객들에게 편리한 여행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황리단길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황리단길 지도는 화장실과 주차장은 물론 골목 안에 새로 생겨난 카페와 음식점 등을 표시하고 걸어서 둘러볼 수 있는 인근 관광지 정보도 담았습니다. 황남동 행정복지센터는 이천여만 원의 예산으로 만 칠천 부를 만들어 관광 안내소와 게스트하우스 등에 배부하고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웹버전 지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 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